플로버, 지금 미안해요. 얘기할 시간이 없어. 제가 내일 아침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건강검진을 하거든요. 열 시부터 금식이에요. 피 뽑고 그래야 돼서. 지금 칠 분 남았거든요. 근데 그래서 뭘 좀 먹어야 돼. 먹어야 돼. 원래 이 시간에 잘 안 먹는데 괜히 뭔지 알죠? 시간이 없어. 빨리 먹어. 음! 지원 언니 전화 왔어. 왜? 어. 어, 열 시다! 어, 그래서 급하게 먹고 있었어, 지금. 지원 언니도 같이 가거든요. 여덟 시 반에.
아, 배불러. 물 원샷 했더니. 일단 알았어, 깽아.
아.
어, 안녕. 플로버 사랑해.
어, 커피 먹고 싶어. 근데 뭐 십 분 정도 괜찮지 않을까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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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먹지 말라고 하는데 먹으니까 더 맛있네. <laughs> 하지 말라고 하는 거 하는 게 제일 재밌다. 괜찮다. 딱 십 분까지만 마셔야겠다. 안 돼? 시차가 있어? 그래, 딱 여덟 시 반에 내가 가자마자 검사를 받진 않겠지. 가서 이제 접수도 하고 대기도 하고 지원 언니 먼저 받으라고 하지. 음, 음, 음.
근데 제가 물을 진짜 많이 마시잖아요. 근데 그 전날에 열 시부터 금식을 했었어야 됐어. 물도 마시면 안 되잖아. <laughs> 그래서 딱 채영이 그때 브이라이브 했을 때 있잖아. 아홉 시 오십오 분부터 내가 물 한 통을 원샷을 해버린 거야. 화장실 계속 가는겨. 물을 그렇게 많이 마시니까. 그러고 이제 다음날 아침에 와, 눈을 떴는데 와, 화장실 너무 가고 싶은 거예요. 일어나자마자. 근데 내가 그때 갔으면 안 됐었어. 무의식에 그냥 너무 화장실이 가고 싶어가지고 소변을 봤어요. 아침에 일어나자마자. 근데 일어나자마자 이제 병원에 가잖아요. 소변을 받아오라고 주시더라고요. 근데 헉! 내가 어? 아침에 화장실 다녀왔는데 <laughs> 어, 어떡하지? 어, 심지어 이제 통을 이만한 거를 세 개를 주시, 아, 두 개를 주시고 아니나 다를까 이제 갔는데 안 나오는 거예요. 아, 이거 좀 티엠아이긴 하다. 죄송해요, 여러분. 조금 비위가 상할 수도 있겠네? 아무튼, 아무튼 좀. <laughs> 아, 나 댓글에 쥐어짜야지 뭐냐고. <laughs> 아, 그랬어요. 여러분도 이제 건강검진 가실 때 주의하라고. <laughs> 오케이, 여기까지만 아, 자제하라는 댓글이 많네. 아, 자제할게요. <laughs>